요번 장에서는 주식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분 중에 참 착한 사람인데, 사람하고 관계만 있으면 돈을 빌리고 돈을 떼이고 뭐 아주 그래가 실패를 많이 했어. 그러고 어렵다고 하면 이 뭐 자기가 갖고 있는 돈을 막 무조건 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선생님 내가 이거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이러므로. 그래 내가 야 자네 그 좀 돈 거래 좀 하지 말아라 내가. 예? 그러니까 이 선생님 만나는 사람마다 돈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얼추 다 없애버렸어. 그래서 선생님 이제 제가 정신을 차리고 주식을 좀 하겠습니다. 그래 하라 그랬어. 그래 주식하는 방법을 내가 가르쳐 줬다고. 첫째, 주식은 공부를 많이 해야 되네. 근데 공부하는 것만 갖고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공부를 많이 하고 난 후에 경제신문에 보면 주식에 대한 란이 쫙 나와요. 근데 주식엔 두 가지 종류가 있네. 하나는 우량주. 우리가 흔히들 이야기하는 대기업체의 그 우리 주식들 있죠. 삼성이라든지 현대차라든지 뭐 이런 LG라든지 이런 게 우량주예요. 그게 있고, 그 다음에 잡주가 있어. 그 뭐 두 가지로 나눕시다. 그 복판에도 좀 있고 이렇지만은 그 외 거는 한번 정체를 잘 알지 못하는 주들이에요. 우리가 잘 모르는 거. 무슨 약품주, 뭐 바이오주, 뭐 온갖 게 다 있어. 이랬는데 첫째, 우량주를 사거든 오랫동안 묻어놔야 되네. 근데 자네는 그럴 형편이 못 돼. 왜냐하면 한 10억쯤 이렇게 삼성을 사가지고 한 3, 4년 묻어놓고 난 뒤에 그럼 자연히 올라요. 그게 이자보다는 훨씬 많이 오른다고. 그건 안전하고. 근데 이 사람 돈을 벌려고 하니까 기복이 심한 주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러니까 자네가 지금부터는 욕심을 절대 버려. 마음을. 아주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주식을 정확하게 한번 보란 말이에요. 보는 중에 자세히 이제 주식란을 쭉 이제 회사 이름을 쭉 이렇게 보아가는 중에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체크를 해. 한 서너 개 또는 한 10개 좀, 10개 하면 좀 힘들 거예요. 한 서너 개나 5개 정도 체크를 해가지고 그 체크해 놓은 회사의 홈페이지에 들어가고 또는 그 인터넷망을 연결해 가지고 그 회사를 정확하게 판단해 보는 거야. 그래가 몇 개를 만들어서 그리고 다시 한번 본인의 감각을 잘 살리가 요게 되겠는데 하거든 이제 시험 삼아 조금만 투자를 해보게. 그리고 난 후에 3일 이내로 팔아. 3일 이상 가면 못 쓴다고.
그럼 내리거든 즉시 팔고. 그러니까 어제 샀는데 오늘 내리더란 말이야. 그럼 즉시 팔아버려. 그리고 조금 오르거든 한 3일 있다 또 팔아버려. 요걸 시험 삼아 자네가 한 1,000만 원쯤 가지고 한번 갖고 놀아보란 말이야. 응? 그리고 그 뭐 이상하게 전화로 대박 터지는 주가 옵니다. 그거 믿지 마란 말이야. 오직 자네가 가지고 있는 감각을 가지고 주식을 투자하고 또 그러고 절대 내가 주식 한다는 이야기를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하지 말아라. 왜? 자네가 갖고 있는 기를 소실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주식을 자네의 감각, 감상, 감정이랄까요? 감성을 가지고 주식을 찾고 그 주식을 찾아놓은 것 중에 투자할 것은 예를 들어서 정확하게 그 회사를 체크해보고 알아보고 인터넷을 통해서 대차대조표라든지 이런 손실 부분이라든지 회사의 역사라든지 있는 지역이라든지 수출의 어떤 모양 이런 걸 정확하게 전부 다 살펴봐 가지고 아 이거다 하고 생각이 들거든. 탁 좀 사놨다가 그 다음날 주식이 조금 오르면 내버려 놔뒀다가 한 3일쯤 있으면 더 이상 오르는 거 생각하지 말고 팔아버려야 돼. 왜 팔아야 하느냐면 다음에 또 그런 감성을 가지고 찾아낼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사놨는데 그 다음날 좀 내린단 말이야. 그럼 팔아. 손해본다 하고 없애란 말이야. 이런 것을 한 1년 동안 계속해서 끌고 나가봐. 그러면 아마 자네가 상당한 이익을 볼 수 있을 것이네 라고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여러분 주식은요, 돈이 많거든. 내가 사실 은행에 한 몇십억 넣어놨는데 넣어놔봤자 별로 이득도 없고 이자도 없더라 이러면 우량주를 사세요. 좋은 주식, 희망 있는 그거 뭐 큰 메이커 거. 그거는 사놓고 오래 내버려 놔둬야 돼요. 등락을 관계없이 내버려 놔둬야 돼요. 그래갖고 한 5년, 3년 후에 다시 한번 팔든지 배당을 받든지 뭐 이렇게 하지. 배당주 같은 걸 사가지고. 지금 작은 돈을 가지고 돈을 벌려고 하거든. 제가 이야기한 대로 본인의 감성을 충분히 살려서 주식을 결정하고 그걸 내용을 정확하게 판단해내도록 인터넷상으로 그 회사의 홈페이지에도 들어가 보고 대차 대조표도 확인해보고 세금과의 관계 또는 회사가 있는 지역, 회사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물건 개발하고 있는 그 사람 경영주의 목소리 그런 것도 자세히 들어보고 조금 전에 이야기했듯이 조심스럽게 운행해 가면 틀림없이 성공할 것이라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저는 <clears throat> 주식을 하지 말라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런데 주식을 가지고 떼돈 벌 생각은 하지 마십시오.
특히 중국주 같은 걸 사가지고 어떤 데는 보면 10배가 올랐다고 하고 막 이러거든. 1억 투자했는데 10억 벌었다 하는 소리 하는 그거 말하지 마십시오. 주식을 가지고 아주 재밌게 운용해 가면서 한 1억이나 1,000만 원이나 이걸 가지고 뭔가 내가 집안에서 할 일이 별로 없어요, 여자들이. 그럼 주식을 가지고 재밌게 운용해보고 살펴보고 나가고 하는 것 해보십시오. 그럼 틀림없이 성공할 겁니다. 그리고 주식을 하는 사람은요, 심성을 깨끗이 해야 합니다. 쓸데없이 술을 많이 마신다든지, 친구하고 노닥거린다든지, 말이 많다든지, 이상한 짓을 한다든지, 좀 음탕한 짓을 한다든지, 뭐 애인을 하나 만난다든지, 이거 안 해야 합니다. 그거 하면 실패하면. 왜? 그런 일을 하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정신적인 기운이 주식에 몰두하지 않고 다른 데로 유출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주식에서 성공하려고 하면 그것도 일종의 고행이라 생각하고 해보시도록 부탁을 드립니다.